아, 인사부터 할까요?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뮤지컬 트루스토리 저희 김도하, 이동연, 조성필 배우의 막공입니다. 어, 저희가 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부터 해가지고 오늘 십일월 삼십일까지 약 한 두 달 반에서 세 달가량 공연을 진행했는데요. 이제 무대 인사 저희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아, 무대 인사뿐만 아니라 종료 후에 저희가 추첨하여서 경품을 드리는 럭키 드로우 시간도 있습니다. 네, 럭키 드로우 종료 후에 저희가 늘 하는 콘서트 뮤지컬이거든요. 저희가 그 뒤에 저희가 커튼콜 끝나고 원래 앵콜 순서가 있는데 앵콜 시간까지 저희 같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누구부터 할까요? 동현 마일로부터 할까요?
좋아요.
네, 좋아요.
네.
동현 배우님, 우리 오늘 트루스토리 마지막 공연 마치셨는데 공연 소감, 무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마일로 주니어 역을 맡은 이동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센터로 오시겠어요?
아, 센터요?
네.
센터로 가면 좀 고장난 병이 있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트루스토리를 작년에 초연을 했고 이번에 처음으로 했던 작품을 다시 해보는 게 처음이었는데 되게 작년에도 엄청 이 트루스토리라는 작품을 하면서 있었던 기억들이 너무 좋았고 행복했던 기억들만 너무 많았어요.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 엄청 그 설렘을 갖고 이제 이 재연을 다시 들어왔을 때 연습을 했을 때 생각보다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더 뭐 초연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막 했었다가 이번에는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막 하면서 쉽지 않았다는 거를 알았어요. 근데 그래도 이 트루스토리를 하면서 우리 방문객 여러분들이 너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함성도 많이 질러주셔서 한 삼 개월 동안 정말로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행복한 기운을 서로 받아갈 수 있는 공연에서 또 만나고 싶습니다. 항상 찾아봐 주시는 이 추운 로키앤드의 방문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 감사해 주, 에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의, 어, 우리 말썽쟁이들의 청원에 손을 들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태프 여러분, 밴드 여러분 너무 정말 정말 감사했고 네. 또 우리 스태프분들은 내려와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면 되니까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필 배우님.
네. 어, 안녕하세요. 니키 역할로 다시 찾아뵙게 된 조성필입니다. 어, 제가 트루스토리 연습 기간 중에 한번 그냥 혼자서 자전거 타고 한강을 갔었어요, 저녁에. 근데 진짜 평소에 사실 서울 살면 한강 자주 보잖아요. 지하철 타면서도 보고 뭐 차 타고도 보고 하는데, 오, 갑자기 막 처음 본 뭔가 외국의 풍경처럼 너무 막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뭔가 딱 머리를 이렇게 팍 쳤던 게, 제가 이렇게 이 무대에 서서 객석으로 이제 공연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게 어, 진짜 그렇게 당연한 일이 아니구나. 진짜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진짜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공연을 다행히도 공연을 막 시작하기 전에 깨달아서 한 공연 한 공연을 더 소중하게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응원해 주시는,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 주시는 이런 마음을 잘 받고 저도 잘 전달을 드리도록 좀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여기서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초연 때 처음 이제 대본 봤을 때는 아, 그래도 이 새 말썽쟁이들이 이 사건이 끝나고 나서 사실 험난한 세상이잖아요. 어떻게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걱정이 좀 많이 들었는데, 그 아이들이 뭔가 거기, 거기 막 오로라 엄청 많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자주 보고 막 주민들은 어 그냥 또 올해도 뭐 오로라 보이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친구들은 뭔가 항상 되게 이거에 감동을 받고 뭔가 계속 새로운 것들을 얻는 친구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에도 뭔가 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객석으로 찾아주시고 많이 또 힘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저희 막 박수도 계속 치라고 하고 막 소리도 지르라고 하고 막 손도 들어달라고 하는데 항상 이렇게 잘 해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관객분들 덕분에 트루스토리 공연이 더 엄청난 빛을 발하지 않은, 바라지 않았나?
않았나. 네. 제, 제 마음, 마음은 이게 네, 전달됐죠. 제가 말을 아, 잘 못하네요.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 또 세션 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작가님, 대표님 다 너무 감사드리고 배우 형님들도 진짜 너무 좋은 형님들밖에 없어서 행복하게 연습 기간 또 공연 기간 이렇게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무대 인사는 제 차례네요. 안녕하세요. 트루스토리에서 어, 체이스 역할을 맡았던 김도하입니다. 네, 아, 우선은 어, 이런 콘서트 뮤지컬을 제가 처음 해봤어요. 앵콜 있는 것도 처음 해보고 사실 안, 안내 멘트도 제가 처음 해봤거든요. 그래서 막 어, 되게 새로운 일들의 연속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또 즐거웠습니다. 우선은. 근데 그 바탕에는 가장 먼저 우리 관객 여러분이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매번 객석 채워주시고 어쩌, 어쨌든 시간과 돈을 들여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잖아요. 그 자리에 앉아 계신 만큼 저희가 그 몫을 해내야겠다고 항상 다짐을 했어요. 그러면서 막 엄청 긴장도 하고 떨기도 많이 떨고 막 그랬던 작품이긴 한데, 근데 너무 희한하게 한 회차 한 회차 하면 할수록 저 혼자 긴장하고 떨면서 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계속 우리 마일로랑 니키랑 같이 호흡해 주고 있었고, 저뿐만이 아니라 스태프분들, 우리 세션 분들도 저랑 같이 호흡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관객 여러분께서 하- 같이 숨 쉬어주고 계셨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너무 이 마지막 공연이 끝난 지금은 사랑으로만 가득 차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 좀 후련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슬픈 마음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저한테 되게 트루스토리는 선물 같은 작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잘 해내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오늘의 결과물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체이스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이렇게 오래오래 영상으로나마 또 마음속으로나마 기억해 주시고 간직해 주시고 어, 저희 이 멤버들 있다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스태프분들, 세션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이 공연이 있기까지 많이 도움, 도움 주신 엠제이 스타피쉬 그리고 아트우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배우의 무대 인사는 종료되었고요. 이제 카메라는 여기서 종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